두 벡터 A, B에 대하여 A 벡터 길이, B 벡터 길이, 그 다음에 얘가 구했을 때, 주어졌을 때 이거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이거는요. 자, 이거를 양변을 제곱을 해볼게요. 이거 제곱해주면 이렇게. 자, 이거는 사의 A 벡터의 제곱 빼기 두 배 앞에 거 되고 사의 자, A 내적이 됩니다. A 내적 B 더하기 B 벡터의 제곱 이거는 십칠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여기서 A 벡터 길이가 십일이라고 주어졌죠. 이거 제곱해주면 루트가 십일이니까 제곱해주면 십일, 그리고 사십사 이렇게 되고요. 마이너스 사 A 내적 B 이거 제곱해주면 구 됩니다. 이거 더하면은 오십삼 되겠죠. 오십삼 일로 넘겨서 빼주면 이렇게 되니까 이거 마이너스 사 A 내적 B가 마이너스 삼십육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A 내적 B 값이 구 이렇게 구해지고요. 같은 방법으로 이것도 이제 제곱을 일단 구해볼게요. 제곱한 다음에 루트 씌우면 되니까 이거 제곱하면 A 벡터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A 내적 B, B 벡터의 제곱, 이거 제곱은 십일. 자, 이거 구 구했죠? 그럼 이, 구, 십팔. 이거 제곱해주면 구. 그러면 이십에서 십팔 빼니까 이. 그리고 제곱한 값이 이니까요. 요 안에 값은 루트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